쟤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응. 이걸 노리자.
아, 한 놈이 확인이 안 되네, 근데. 큰일 났네.
야, 쟤네 존나 뛰기 좋게 뿌려주는 거 아니야?
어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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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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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나무 뒤에 숨었어. 한 발 맞았어, 한 발 맞았어.
자기장 쫀다. 조심해. 박사님 너무 노출됐어. 박사님 너무 노출됐어. 좀 막.
오케이. 한 명 기절시켰어.
기절, 기절, 기절.
오케이, 할만하다, 이거.
야, 이 짱깨 잘 쏘는데?
우리 보고 쏘는 건가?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마무리하는 거야?
165石头后，116 150，
어.
한 놈, 한 놈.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 어디, 소음기다, 소음기다.
자기장 바깥에서 죽을 각인데? 아이, 저거 저럴 줄 알았어.
우리 쏜다, 우리 쏜다.
자기장 바깥,
어디야, 어디야?
대략 방향이 S2나 S 그쪽이었어.
5 5 5，来了，
소음기라 확인 안 돼.
黑黑黑，120。
아, 나 쏘네.
S다, S, S다.
S, 확실히 S가.
저 살릴 수 있을 거야.
아, 수류탄 줬다, 저쪽에서.
어, 죽었어, 죽었어. 쟤 죽었어.
안 보여. 확인이 안 돼.
어, 앞에, 앞에, 2편 바로 앞, 2편 바로 앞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.
S, 어.
봤다, 봤다.
빼꼼, 빼꼼, 빼꼼하고 있어.
우리 뛰어야 돼. 나 돌아갈게.
아, 두 대 맞췄는데, 씨발. 요 앞에 내가 바라보는데. 어. Overload 할게. 나 글로 가고 있어. 어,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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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Nice! 3kill. 베이비.
2kill, 2kill.
Nice man.
아.
2kill.